여러분은 다음 문항을 보면 어떤 생각이 드세요? 사실은 먹고 싶지만 건강에 해로우니까 참는다. 건강을 위해서 무리가 되더라도 운동한다. 효과가 느껴지지 않아도 건강을 위해 계속 약을 먹는다. 맞는 얘기 아니야 하고 생각이 드시나요? 어찌 보면 건강에 안 좋은 건 피하고 건강에 이로운 것을 꾸준히 하는 게 당연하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그런데 나이가 들수록 이게 사실이 아닐 수도 있다는 거예요. 우리의 일반 상식과는 정말 많은 부분이 다른 이 얘기를 오늘 해볼게요. 끝까지 집중해 주세요. 안녕하세요. 알아두면 삶이 힘이 되는 채널 매일 삼 분입니다. 팔십 세의 벽이라는 책이 있는데요. 노부모를 둔 사십 대, 오십 대, 육십 대의 필독서라고 되어 있어서 저도 오십 대인데다 부모님 두 분 모두 팔십 대시다 보니 관심이 가더라고요. 그래서 이 책을 읽었는데 지금까지 부모님을 대했던 저의 태도는 순전히 내 관점이었구나 하는 반성을 하게 됐어요. 또 일반적인 상식을 뒤집는 부분들이 많아서 앞으로 노후를 생각해야 하는 우리 오십 대, 육십 대 분들에게도 이 책이 도움이 되겠구나 싶어서 소개드려요. 이 책의 저자인 와다 히데키는 도쿄대학 의학부 출신으로 삼십오 년간 약 육천 명 이상을 진료한 일본 최고의 노년의학 전문가예요. 그가 말하는 노년의 현실은 우리의 기대와는 다르고 잔혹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우리의 수명에는 기대 수명과 건강 수명이 있어요. 우리나라의 기대 수명은 남성 팔십 점 육 세, 여성 팔십육 점 육 세고요. 건강 수명은 남성 칠십일 점 삼 세, 여성은 칠십사 점 칠 세예요. 이것을 기초로 기대 수명에서 건강 수명을 빼면 남성은 약 구 년, 여성은 약 십이 년가량을 건강하지 않는 상태로 고생하다 죽어간다는 얘기가 되는 거예요. 이 기간은 다른 사람의 도움을 필요로 하는 시기로 누군가의 도움이 없으면 식사도 힘들고 외출도 힘들어요. 심지어 대소변까지 받아내야 하는 경우도 많은데요. 팔십 세 이후가 되면 칠십 대와도 완전히 달라져요. 어제까지 가능했던 일이 오늘은 갑자기 안 되는 상황을 수없이 맞닥뜨리게 돼요. 어제까지 아침 일찍 거뜬히 일어나 건강을 위해 스트레칭도 하고 그랬는데 오늘은 일어나서 팔다리를 돌리려고 하니까 갑자기 이게 안 되는 거예요. 팔이 천근만근 무거워서 드는 것조차도 못하게 되는 암담한 순간을 맞게 되는 나이예요. 또 어느 순간 치매인가 하는 생각에 자신감을 잃는 일도 생겨요. 딸이 같이 병원 다녀오면서 잘 챙겨 먹으라고 약봉지를 줬다는데 아무리 생각해도 약봉지를 어디 뒀는지 기억이 안 나는 거예요. 심지어 약봉지를 받았던 기억조차 없는 난감한 상황을 맞이하는 거죠. 그리고 배우자나 가까운 사람의 죽음으로 고독이나 절망에 사로잡히는 시기이기도 해요. 어제까지만 해도 건강은 안 좋았지만 그래도 매일같이 밥 먹고 이런저런 얘기를 나누던 남편이 아침에 일어나니 숨을 안 쉬는 거예요. 돌아가신 거죠. 정신없이 장례를 치르고 나서 어느 순간 혼자 남게 된 집안이 이렇게나 고요하고 쓸쓸하다는 걸 깨닫고 덜컥 두려움을 느끼게 되기도 해요. 이처럼 이 팔십 세의 두터운 벽을 제대로 넘지 못하면 노년의 생활은 말 그대로 지옥이 되는 건데요. 이 말을 바꿔 말하면 반대로 우리가 이 팔십 세의 벽을 잘 넘게 되면 가장 행복한 이십 년의 노후를 보내게 된다는 얘기가 되기도 하잖아요. 한마디로 행복한 백 세 시대를 맞게 되는 거죠. 그래서 오늘은 이 책을 바탕으로 팔십 세의 벽을 잘 넘는 방법을 여섯 가지로 나눠서 소개해 드릴게요. 팔십 대의 우리 부모님들 뿐만 아니라 또 앞으로 나이가 들어갈 우리 오십 대, 육십 대 분들에게도 분명히 도움이 될 거예요.
팔십 세의 벽을 넘어서는 방법. 첫 번째, 열효자보다 배우자가 낫다. 재산이 있는 사람이 노후에 재혼하고 싶다고 자식들에게 얘기하면 자녀들은 대부분 반대한다고 해요. 반대로 재산이 없는 사람이 노후에 재혼하고 싶다고 하면 자녀들은 대부분 축복한다고 해요. 왜 그럴까요? 재산이 있으면 자식들은 결혼은 반대해요. 어차피 상대방이 결혼하는 목적은 재산이니까요 하면서 반대를 한다는 건데요. 한마디로 자신에게 돌아올 유산의 몫이 줄어들기 때문이겠죠. 반대로 재산이 없으면 좋은 사람 만나서 참 다행이에요. 외롭지 않고 행복한 노후를 보낼 수 있겠어요 하면서 축하한다고 해요. 물론 실제 축하하는 마음도 있겠지만 머릿속으로는 아버지나 어머니가 질병 등으로 돌봄이 필요하게 될 경우 그 고민을 덜 수 있겠다는 계산도 함께 들어있기 때문인 거죠. 그래서 아무리 자식이 효도를 한다고 해도 배우자만 못하다는 건데요. 내가 힘들고 외로울 때 지켜주는 사람은 옆에 있는 배우자지 멀리 떨어져 살면서 가끔 한번 얼굴만 삐죽 내비치는 자식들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미우나 고우나 배우자 살아있을 때 서로에게 최선을 다해서 잘해주며 지내야 하는 거고요. 만약 위의 사례처럼 재혼을 할 경우에도 설령 상대방이 돈을 목적으로 접근을 한 것이라도 크게 문제가 되지는 않는다는 거예요. 내가 그 돈을 가지고 있는 한 상대방은 재산을 조금이라도 더 받기 위해서 잘할 거니까요. 한마디로 돈에 조금이라도 여유가 있다면 자식에게 물려주려고 할 것이 아니라 내 노후를 어떻게 하면 조금이라도 더 행복하게 보낼 수 있을까에 고민하고 쓰는 것이 현명한 방법이에요. 팔십 세의 벽을 넘어서는 방법. 두 번째, 할 수 있는 건 계속하자. 팔십이 세에서 팔십삼 세가 되면 급격히 늙는다거나 돌아가시는 분들이 많다고 해요. 이런 분들 중에서 팔십 세가 되면서 이제 팔십이나 됐으니 무리하지 말아야지 하면서 그동안 해왔던 일들을 그만두시는 분들이 많아요. 나이가 들었다고 스스로 할 수 있는 일들을 제대로 안 하고 멈추는 순간 이처럼 순식간에 늙고 세상과 이별하게 될 수 있는데요. 그래서 팔십 대가 돼도 운전면허증을 반납하지 마시고 운전이 가능하면 계속 하시라고 권해드려요. 최근 들어서 뉴스에서 노년 교통사고에 대한 기사들이 많이 나오고 하는데요. 실제 교통사고 현황을 살펴보면 팔십 대 운전자가 일으킨 사고도 있지만 이십 대 운전자가 일으킨 사고가 더 많아요. 그러나 이십 대 사고에는 사람들이 별로 관심을 가지지 않지만 팔십 대가 교통사고를 내면 언론에서는 큰일이라는 식으로 기사화를 하는 거죠. 나이 들어 운전면허증을 자진 반납하면 지원금을 주는 제도가 있다 보니 면허증을 반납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운전면허증을 반납하면 아무래도 외출이 줄어들게 돼요. 그러면 그 순간부터 뇌 기능이 급격히 퇴화되고 인지기능 또한 저하되면서 치매의 진행이 급격히 빨라질 수 있어요. 그러니 운전은 가능하다면 계속 하셔야 해요. 그 외에도 내 몸으로 할 수 있는 일들은 꾸준히 계속 하세요. 그리고 젊어서 학습하는 것처럼 팔십 대에도 배우고 싶은 것이 있다면 배우셔야 하고요. 행복한 노후 생활을 보내는 가장 중요한 방법 중 하나가 노후에도 배움을 지속하는 건데요. 팔십 세가 넘었다고 집안에만 계시는 게 수명을 단축시키는 가장 안 좋은 방법이에요. 나갈 일이 있으면 나가시고 하던 일 하시고 무언가에 흥미를 갖고 배우는 것이 좋아요.
팔십 세의 벽을 넘어서는 방법 세 번째, 참지도 말고 무리하지도 말자. 팔십 세가 넘으신 분들을 부검해보면 누구나 몸 어딘가에 암이 작게 남아있고 치매가 진행되고 있으며 동맥경화 같은 질병 하나 없는 경우는 거의 없다고 해요. 팔십 세가 넘게 되면 아무리 건강한 몸이라도 이미 상당 부분 제 기능을 못하고 병이 발생할 수 있는 요인들을 누구나 가지고 있다는 거죠. 언제 무슨 병이 생길지 모르고 오늘 건강하다가도 내일은 일어나지 못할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한마디로 건강을 위한다는 명분으로 참지도 말고 무리하지도 말라는 거예요. 먹는 양을 줄이세요. 맵고 짜고 단 것은 피하세요. 기름기 많은 건 먹으면 안 됩니다. 이런 얘기는 육십 대까지는 효과가 있지만 팔십 세를 넘기면 전혀 도움이 안 되니 신경 쓰실 필요가 없어요. 먹고 싶은 욕구는 몸이 필요하다는 것이니 입에 당기는 음식은 드세요. 체중 조절한다고 굶거나 식단 관리하지 마세요. 살이 좀 찐 사람이 오히려 더 오래 산다는 통계도 있어요. 야채가 건강에 좋다고 매일 풀떼기만 드시지 마시고요. 나이 드실수록 단백질 보충을 위해서 고기 많이 드셔야 해요. 또 술이 몸에서 받는다면 드시고 싶은 대로 드세요. 아침, 점심, 저녁 삼시세끼 술을 드시는 것은 안 되겠지만 하루 반주로 한 번 정도 드시는 것은 괜찮아요. 대신 팔십 대 이후는 골밀도가 낮아져서 넘어지시면 골절될 수 있으니 술 드시고 넘어지지 않을 정도로 조심해 주세요. 또 팔십 대를 목전에 두고 운동을 열심히 하는 것도 아무런 도움이 되지 않아요. 오히려 무리해서 운동하다 체내에 활성산소가 만들어지게 되어 노화를 촉진할 수도 있어요. 열심히 운동하는 것은 육십 대까지는 건강에 도움이 되지만 팔십 세를 목전에 두면 별다른 도움이 되지 않으니 가능하시면 그냥 가벼운 산책 정도면 충분해요. 팔십 세의 벽을 넘어서는 방법 네 번째, 건강검진을 받지 말자. 팔십 대를 목전에 두고 건강검진을 받아보면 정상으로 나오는 수치보다 비정상으로 나오는 수치가 더 많은 것이 일반적이에요. 건강검진에서 정상 수치라는 것은 평균치에 가깝다는 얘긴데요. 비정상 수치라는 것은 평균치보다 높거나 낮은 것을 의미하고요. 우리가 이 평균의 함정에 빠져서 사는데요. 정상 수치라는 것은 남녀에 따라 다르고 환경이나 체질에 따라 다르고 나이에 따라 다르고 체형에 따라 다르고 생활습관에 따라서도 다른 거예요. 어디까지가 정상이고 어디까지가 비정상인가가 문제가 아니라 정상 수치에도 건강에 문제가 있는 사람이 있고 비정상 수치에도 건강에 전혀 문제가 없는 사람도 있다는 거예요. 팔십 대에 암 진단을 받았다고 해서 바로 수술하고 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그렇게 수술하고 나서 암은 치료가 되더라도 이전에 정상적인 생활을 못하게 되는 경우가 많아요. 몸 상태가 그 수술을 견딜 만큼 건강하지 않은 상태에서 수술을 하니 암세포는 없앴더라도 건강이 나빠져서 그때부터 누워서 지내게 되는 거죠. 나이가 팔십이 넘으면 신체 활동이 더디기 때문에 암에 걸렸더라도 진행 속도가 더디고 전이도 거의 되지 않는 편이에요. 그러니 일상생활에 지장을 주지 않고 고통도 심하지 않다면 수술하기보다는 관리하면서 지내는 것이 노후를 위해 나을 수도 있어요. 팔십 대를 목전에 두고 비정상 수치가 나와도 생활하는데 별 무리가 없다면 그게 정상 수치인 거예요. 비정상 수치가 나왔다고 재검사하거나 이 수치를 정상으로 만들겠다고 과다진료, 과다치료, 과다복용으로 이어진다면 오히려 이제까지 잘 버텨준 건강을 잃을 수도 있어요.
팔십 세의 벽을 넘어서는 방법 다섯 번째, 맞는 의사를 찾자. 의사는 환자의 이야기를 듣거나 전반적인 몸 상태를 다 살펴보는 것이 아니라 검사 결과로 나온 수치만을 보고 판단하고 처방을 하게 돼요. 혈압이 높으니까, 당 수치가 높으니까, 콜레스테롤 수치가 높으니까 하면서 이런저런 치료를 하고 약을 먹으라고 하는 거죠. 심지어 조그만 혹이나 암, 종양이 발견됐다고 수술을 받아야 한다며 장기 일부를 잘라내기도 하고요. 칠십 세까지는 그럭저럭 체력이 있으니까 버틸 수 있지만 팔십 세 전후가 되면 이렇게 무리하게 약을 먹고 수시로 수술대에 오르는 것은 오히려 남아있는 체력마저 소진시키고 수명을 단축시키는 요인이에요. 그래서 팔십 대가 되면 잘 맞는 의사를 찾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해요. 내가 보내고 싶어하는 노후를 이해하고 거기에 맞는 방향으로 움직여주는 의사를 만나야 하는 거죠. 수술을 원하지 않는데 수술 외에 방법이 없다고 딱 잘라서 이야기하는 의사는 맞지 않는 의사예요. 처방해준 약을 먹고 몸 상태가 나빠진 것 같다고 해도 힘들더라도 좀 참고 계속 복용하라는 의사도 맞지 않는 의사예요. 교과서적인 수치와 검사 결과만 믿고 환자 개인이 느끼는 몸 상태는 생각하지 않는 건데요. 이런 의사는 자신과 맞지 않는 의사니 피해야 해요. 그렇다면 자신과 궁합이 잘 맞는 의사는 어떻게 찾아야 할까요? 만약 처방해준 약을 먹고 몸 상태가 오히려 안 좋은 것 같다고 얘기하면 약이 잘 안 맞는 것 같네요, 다른 약으로 바꿔보겠습니다 하거나 그렇다면 양을 좀 줄여보겠습니다 라고 한다면 일단 우선적으로 고려할 수 있는 의사예요. 나이 드실수록 병원에 자주 가게 되는데요. 의사도 사람이라 만났을 때 이야기도 잘 들어주고 왠지 믿음이 간다면 자신과 잘 맞는 의사일 수 있어요. 그러니 좀 젊은 우리 오십 대 육십 대 때 이 병원 저 병원 다니면서 많은 의사를 만나보는 게 좋아요. 본인과 잘 맞는 병원과 의사를 알아두는 것은 무엇보다 중요하거든요. 팔십 세의 벽을 넘어서는 방법 여섯 번째, 약은 최소한으로 먹자. 병원에 가면 각 과마다 전문의가 있는데요. 심장 전문의, 간 전문의, 흉부 전문의, 관절 전문의 등 각 과마다 해당 전문의가 진료를 하고 또 거기에 알맞다고 하는 약을 처방하게 돼요. 처방을 잘할수록 약의 숫자와 양은 점점 많아져서 한 번에 먹게 되는 양이 한 움큼씩 되게 되는데요. 이렇게 되면 약이 약이 되는 것이 아니라 독이 될 수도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세요. 이런 장기별 전문 진료 체계는 육십 대까지는 효과가 있지만 팔십 대 전후에는 별로 도움이 되지 않아요. 예를 들어 순환기 전문의가 진료를 하고 나서 콜레스테롤 수치가 높으니 낮춰야 한다고 해요. 그러나 콜레스테롤 수치를 약으로 낮추면 면역 기능이 저하되고 암이 진행되기 쉬우면서 감기나 독감에도 쉽게 걸려요. 혈관계 이상으로 죽는 게 아니라 암이 진행되거나 폐렴으로 죽게 될 수 있는 거죠. 혈압이 높다고 혈압을 낮추는 약을 먹게 되면 팔십 대에 좁아진 혈관 속으로 혈액이 제대로 순환하지 못하게 되는데요. 혈액을 통해서 흐르는 산소와 영양분이 전신세포 골고루 전달되지 못하다 보니 특히 뇌가 저산소 저혈당 상태가 되어 위험해질 수가 있어요. 이처럼 팔십 대에는 혈압과 혈당치가 높다면 다소 높은 상태로 유지하는 것이 오히려 건강에 좋을 수 있어요. 약은 필요할 때 필요한 양을 최소한으로 먹으면 돼요. 머리가 아플 때 두통약 먹으면 되고, 위가 아프면 위장약 먹으면 되고, 소화가 안 되면 소화제 그때그때 먹으면 되는 거예요. 노년이 되면 여러 가지 약을 한 움큼씩 매일 시간 맞춰 규칙적으로 돌아가실 때까지 드시는 분들이 대부분이에요. 그렇게 먹는 게 당연하다고 믿지만 이렇게 여러 가지 약을 장기간 복용하는 것이 정말 효과가 있는지에 대해 의학계에서도 확실히 조사된 결과가 없다는 사실을 기억하세요.
지금까지 팔십 세의 벽을 넘어서는 방법 여섯 가지를 알아보았는데요. 팔십 세가 넘으면 이것저것 가리지 마시고 하고 싶은 일 하고 먹고 싶은 건 먹고 마음 내키는 대로 몸 가는 대로 자유롭게 사시는 것이 건강하고 행복하게 사는 거예요. 여러분들의 건강한 노후를 응원할게요. 오늘 정보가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고요. 저는 더 유익한 영상으로 다시 찾아뵐게요. 저는 매일 삼 분 대표 큐레이터 송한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